이 자식이. 아, 오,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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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여기 와이드 에리어역 아니에요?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거예요? 우르 무리가 가로막고 있어서 지나갈 수 없는 상태란다. 잉? 어째서? 최고의 팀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 대책 없는 녀석이네 이거. 저기까지 가야 된다는 거지? 저기가 엔진시티구나. 여기 비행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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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템. 찾았다. 잡았다. 갈매기의 꿈이라는 소설책, 거기 주인공 갈매기가 이름이 설리반이거든요. 설리반으로 합시다. 아직 레벨이 낮아가지고 막, 얘도 비행이지? 혹시 레벨 높니 혹시? 안돼! 매우 높아. 몇이야 레벨이. 이거 레벨 차이가 너무나 상성도 좋은 것도 아닌데. 아! 너무 세다. 아, 왜 도망칠 수가 없는데. 도망가. 아니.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오. 스타디움으로 가려면 저쪽에 있는 승강기를 타면 돼. 다음에 또 보자. 일단 접수만 하고 마저 좀 키우고 와야 되나? 엔트리 하러 가자. 잠깐만. 이거 벌써 싸우는 거야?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뭐지? 체육관 챌린지 할래요. 원하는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아, 이거 찌링 방송 처음 영상 올린 날로 할까? 803으로 하죠. 아, 승부해요. 니들 뭔데? 뭔데 너? 뭐 돼? 비켜! 체크인 해야 되니까.
누가 봐도 악타입 같은데. 찌릿. 치링. 나우. 컷. 돈 내놔, 돈 내놔. 그렇지. 아, 몇 명, 몇 대 몇으로 싸우는 건데. 호부 어디 갔어? 도와줘! 호부 숨어있냐고. 같이 싸워줘. 아, 회복 못했는데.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레벨로 밀어붙여. 이게 포켓몬이다. 인제야 죄송합니다를 하네. 너 뭐하다 인제 왔어? 2대2까지 하네? 호텔 지배인분 표정이 좋지 않아 보였는데. 그래, 잘 쪼았어. 어딜 쪼았는지는 알고 싶지 않네. 야, 부하 관리 똑바로 안 하냐? 참네. 호부 이 녀석 귀여운 여자애 보고 해벌쭉한 거 봐라. 쟤 왜 이렇게 맨날 뛰지 못해서 안달이 나서. 803. 개식은 뭐 별거 없겠죠? 안 싸웠으면 좋겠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즈입니다. TV를 보신 여러분 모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가르스방의 축제 체육관 챌린지의 시작을 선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8명의 체육관 관장이 승리하고 배지를 모은 뛰어난 포켓몬 트레이너만이 최강의 챔피언이 기다리는 챔피언컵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아, 체육관 관장 여러분 입장해주시기 바랍니다. 응? 아, 이렇게 입장하네요. 다들 한 체육 좀 할 것처럼 생겼는데. 아, 파머, 아큐, 풀타입, 물타입, 이쁜 언니네. 베테랑 불꽃 타입, 채도. 아니, 오늘 내일 하실 것 같은데. 응. 바위 타입 마스터 마쿠아 수석 체육관 관장. 수석이면 뭐가 다른가? 한 명이 안 왔어? 뭐가 빠진 거지? 전기가 없는 것 같은데? 와, 이 선수들도 이렇게 다 갑자기 다 같이 입장하는 거야? 도전자들이 생각보다 많진 않구나.
드디어 시작이구나. 호부 그리고 찌링. 이야, 너희가 챔피언에게 추천받은 트레이너로군. 환영한다. 그리고 반갑구나. 나는 로즈라고 한다. 이름 알 것 같아요. 잠깐, 벌써 다이맥스 밴드를 지니고 있다니? 멋지구나. 다이맥스 밴드는 나의 훌륭한 회사에서 개발했단다. 컨트롤 B는 순서가 정해져 있어. 첫 번째는 터프 마을이야. 아, 여긴 순서 정해져 있구나. 3번 도로로 가자. 아까 왼쪽 길인가 보네요. 아까 터프가 뭐였지? 풀인가? 아, 잘 됐다. 선물입니다.
공중날기 택시. X를 누르고 타운맵을 선택하고 가고 싶은 장소를 선택하십시오. 다음 목적지는 터프마을이군요. 처음 가는 장소는 자신의 발로 직접 가보셔야 합니다. 가자. 왜? 왜 너랑 싸워야 되는데? 그래. 그래. 너랑 싸워야지 다음을 갈 수 있구나. 우르 엄청 좋아하네. 그래서 웬만하면은 비행으로 다 하죠. 저기 갈 때까지. 아, 자꾸 내가 올린 거 그만 내려줄래? 또 회복약 쓰나? 한 번만 쓰나 보다. 양심은 있네. 난 양심 없는데. 어? 뭐야, 이게 저 생각보다 난 양심 없으니까 한 번 더 쓸게. 아, 내가 어떻게 올려놨는데. 별로 안 들어가겠다. 어? 어? 교체, 교체, 교체. 한 방에 죽으려나? 아예 한 방에 안 죽겠지. 이겼다. 이겼다. 너 회복시켜줘라. 뭔데 이건? 아니 왜 네 거를 왜 나한테 주는데. 이 웃긴 녀석이네 이거. 들어가 볼까? 예. 오. 호이호이호이호이. 요요요. 아. 요요요. 아. 이거 나 놀아주는 거 맞지 이거? 나 집단 구타 당하는 거 아니지 이거? 야야 놀아줄게 놀아줄게. 아. 이제 그만 놀자. 경험치론 기술 개수가 조금 위험한데? 지난다. 모습이 띵똥 띵똥. 짜란. 밖으로. 울먹이도 지나.
니나 초록장갑. 오케이. 내가 너 잡으려고 왔어. 이 자식이. 아, 오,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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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다행이다. 얘는 쓸 거니까 이름을 좀 지어줄까요? 약간 뭔가 복순이. 아주 겨우겨우 잡았으니까 복이 넘치는 녀석이니. 복순이 좋다. 쟤 뭐야? 뭔데? 뭔데? 예? 참네. 어이가 없네. 위원장은 그냥 돈 많은 사람이고 챔피언이 진짜거든요? 뭐야? 저 에스퍼인가? 이 녀석 제법 튼튼하네. 아, 아, 네. 예. 아, 복순이가 진짜 복순이에요, 진짜. 자식이 나 약해질 때까지 치사하게 출구에서 기다리다가 져놓고 말이 많다. 너희씨 또 싸우자고 하려고 왔지? 아닌가? 오, 오, 저 녀석도 땄단 말이야? 뭐 우르 얘기했는데 연번이 이렇게 쓸 것 같은데? 지금 제 얘기하시는 건가요? 맞아요. 전 단델이 추천한 사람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 기억해두세요. 찌링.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네. 효과 미션이요? 아, 맞다. 뭐 있었지?
빠라밤 빰빰. 뭐지 이건? 뭔가 어려워 보이는데. 미션은 우르드를 건너편에 있는 건초더미까지 몰아넣기입니다. 가봅시다. 그냥 몰면 되겠지? 그래서 몰고, 이렇게 해서 몰고, 그래서 몰고. 가자 가자. 저 멍멍이 뭐야 저거? 저 지나가면 가자. 오케이 됐고. 옆에 대기 타고 있네. 자, 가보자. 이 픽셀몬과 다르게 본가에서는 싸움을 피할 수가 없죠. 에어커터. 오, 뭐야, 한 마리만이네. 풀에다가 독도 있어가지고 제가 에스퍼 공격에도 약한가 봐요. 풀 독일 거예요. 개들이 저렇게 동글동글 뛰고 있네요. 일단은 그러면 이쪽으로 가다가 이렇게 해서 쭉 이리 넣어두고, 예. 자. 과일처럼 생겼네. 미션 클리어. 생각해보니 제가 픽셀몬 처음 했을 때 깬 것도 풀타입이었는데 처음으로 저에게 승리를 안겨준. 와, 뭐야, 사람들 엄청 많네. 동네 주민들 다 왔나봐요. 나 이렇게 사람들 많이 쳐다보면 긴장되는데. 포켓몬을 아주 깊게 이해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럼요. 다이맥스 쓴다고? 난 아직 다이맥스 못 쓰지 않나? 승부를 걸어왔다. 꼬모카를 내보냈다. 체육관전이니까 뭐야, 두 마리밖에 없네? 오? 다이맥스 버튼을 하면은 다이맥스를 합니다. 근데 내가 무슨 타입인지, 얘 설마 에스퍼 다이맥스 하는 거 아니야? 일단은 제가 다이맥스 하면 나도 다이맥스 하지 뭐. 그치?
예, 찌라꼬 다이맥스 할 수 있나? 찌라꼬 해볼까? 끈기야말로 농사일의 생명. 버티기만 하면은 이길 수가 없어요. 관장님. 가시죠. 아, 맞다. 이렇게 바뀌지? 일단 다이제트 할게요. 가자. 가자. 아, 커진다. 꽝. 너도 다이맥스 할 거지? 뿌리째로 뽑아드리겠대. 나는 뿌리가 없어. 와. 다 쪼아버리겠다. 바람 맛 좀 봐라. 나, 나나나나, 나나나. 이제 마무리. 다시 조그매졌죠? 내 찌라꼬의 맛이 어떠냐? 예. 예, 경험치도 많이 얻고요. 돈도 많이 얻었어요. 풀배지까지. 예. 풀배지 넌 내 거야. 다음은 뭐지? 매지컬 리프. 반드시 명중한다. 유니폼. 바우마을의 야청님. Wild area를 추천하네요. 가볼까? 5번 도로를 통해서 가랬는데 여기 있다. 오른쪽으로 해서 여기인 것 같거든요. 딱 봐도 물 타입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가는 길에 애들을 키우면은 좋으니까는 미리 이제 핀볼을 하고 잡으러 가볼게요. 자, 이번에도 돌아온 랜덤 핀볼. 다음 체육관은 야청인데 미리 뽑고 키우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물 타입이 풀하고 전기에 약하거든요. 풀하고 전기가 나오면은 진짜 좋은 거고, 나오면 안 되는 애들은 불꽃, 물, 얼음, 강철이에요. 얘네들만 안 나오면 돼요. 진짜 안 돼요. 제발 그게 안 나오길 바라면서. 자, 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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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자, 이제 가볼까요? 제발 제발 이번에도 쉽게 쉽게 가자. 이번에도 쉽게, 제발 제발 쉽게 가자. 웨스트 뭐 다른 타입들은 상관없는데 진짜 걔네들은 안 돼. 잠깐만, 불꽃이 왜 아직도 남아있죠?
악인가? 뭐 악타입 뭐 나쁘지 않아요. 밑에서 애들 다 또 하고 있는데 얘 혼자 뭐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내려간다. 잠깐만, 잠깐만. 아, 불꽃 없어졌지? 지금 아직 잠깐만. 아, 지금 위험한 것들 없다. 아, 이 정도면은 뭐 애들 다 이 정도면은 깰 수 있겠네. 잠깐만, 얼음이 남아있는데, 아, 얼음 금방 갈 거죠? 얼음도 빠질 거고, 얼음 빠질 거고, 얼음 빠질 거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악, 격투, 땅. 아, 근데 땅도 안 좋은 거 아니야? 아까 땅이 약했는데? 잠깐만, 땅도 아프지 않나?